전문직의 지속적인 직장의 감소 현상이 미국에서 30년 동안 있었습니다. 2009년까지. 2009년 이후에 저게 더 급격하게 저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2014년 말쯤에 연구돼서 발표된 겁니다. 미래에 사라질 직업들. 지금 현재 중고등학교 그 인문계 이대로 공부를 해서 도달할 수 있는 직업의 50%가 사라진다. 50%가 사라진다. 무슨 얘기냐면 국영수를 잘해서 직장을 잡으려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50%는 직장을 못 잡는다 이거예요. 못 잡는다. 지금 초등학생들, 중학생들한테 닥칠 일입니다. 그럼 미래에는 어떤 직업이 살아남느냐? 이쪽에 있는 직업들이 살아남는다 이거죠. 위쪽에. 근데 이것들을 그거를 정리한 게 이 밑에 있는 겁니다. 이건 소수 엘리트에 해당하는 겁니다. 엘리트 집단 내에서의 5% 정도, 창의력이 굉장히 뛰어난 애들은 직업이 안정적으로 미래에 잡을 수 있다. 인간의 감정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직업을 잡을 수 있다. 인간의 취미나 동호회, 커뮤니티에 대한 경험이 많고, 동아리 경험이죠. 그런 사람들은 그 직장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 1대1 맞춤 서비스를 하는 사람들은 직장을 유지할 수 있다. 단 월급은 엄청나게 짜다. 이게 살아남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또 하나 살아남는 게 있죠. 이게 바로 농어촌. 농어촌에서 1차 산업. 왜? 식료품 가격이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앞으로 10년간 귀촌, 귀농 러시가 계속 일어날 겁니다. 왜? 도시에 있는 돈이, 빌딩에 있는 돈이 시골로 내려가거든요. 부의 이동이 일어나요. 우리나라는 부의 이동이 일어나요. 자, 어쨌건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가지를 초등학교 때 12세까지예요. 초등학교 때까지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몰입을 하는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 국영수 사과 이렇게 골고루 자라는 것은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이런 분야에서 자기의 역량을 발휘하고 살게 될 시대하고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상사가 시키는 일을 잘하도록 설계되어 있단 말입니다. 지금의 공교육은. 근데 이 공교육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왜? 공무원 교사 집단은 이기적이에요. 자기들이 밥그릇 싸움입니다. 공교육 체계를 AI 인공지능 자동화가 컴퓨터가 지금 인공지능 시대가 오는데 인공지능 시대가 왔을 때 아이들이 이 세상에 적응하고 잘 살 수 있도록 지금 공교육을 혁신하면 대부분의 교사들이 교체가 돼야 돼요. 그걸 원하는 교사는 없습니다. 자기가 실업자가 되니까. 그래서 교육을 혁신하지 않습니다. 공교육. 그건 뭐 인류의 역사상 항상 그랬어요. 항상. 그래서 혁명을 통해서 그걸 뒤집는 겁니다. 혁명을 통해서. 근데 그 혁명을 지금 누가 할 수 있죠? 엄마밖에 못해요. 아빠 정신없어서 못합니다. 돈 버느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 미래 다가올 시대에 변화하고 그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져야 된다 이 얘기죠. 근데 그 다가올 변화, 우리 미래에 어떤 직업이 더 좋을 것인지에는 민감한 엄마들이 꽤 있어요. 꽤 있는데 그게 미래학이죠. 이거 좀 유식한 사람들 꽤 있습니다. 근데 엄마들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부분이 뇌과학이에요. 저는 이거 두 개를 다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동시에. 그래서 미래 사회를 위한 두뇌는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렇게 해야지 미래 사회를 위한 두뇌가 된다는 거예요. 요거만 준비해서 지금 공교육 그대로 우리 애가 공부 잘하고 있는데 평균 성적 잘 나오는데요. 실업자 돼요. 인공지능이 그 인간의 업무 능력을 능가하는 데가 2030년으로 지금 거의 이제 그러니까 대부분의 미래학자들이 예측을 한 게 2030년이에요. 15년 후에, 15년 후. 15년 후에 여러분 자녀가 몇 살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취직할 나이가 돼갈 겁니다. 아마도. 그때 지금 국영수사가 잘하는 거 가지고 취직 못합니다. 컴퓨터하고 경쟁이 안 되니까. 지금 이미 의사들이 빅데이터라고 그러죠. 베테랑 의사하고 컴퓨터랑 환자 진단 테스트를 했는데 베테랑 의사가 한 28점 나오고 컴퓨터가 76점 정도 나옵니다. 훨씬 정확하게 진단을 해요, 컴퓨터가. 그러니까 지금 의사들이 진단하는 시대가 끝났어요, 이미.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밀려올 겁니다. 빅데이터가. 의사들은 빅데이터하고 미래에는 의사들은 빅데이터하고 인공지능을 관리해주고 정신적인 상담을 하는. 그러니까 이제 내과하고 외과 의사들보다는 정신과 의사들의 시대가 온다고 보시면 되죠. 그런 거죠. 뭐 산부인과의 시대가 같듯이. 자, 어쨌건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이 몰입을 하게 해주려면 12세까지 이거 얘기한 게 이제 음식 얘기했고 제가 자기주도성 얘기했어요. 자, 몰입은 뭐냐면 15세 전에 긴 시간 한 주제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생각해 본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12세 이전에. 그게 심미안이라고 해요. 심미안. 그래서 긴 시간 한 주제로 어떤 한 거를 깊이 있게 몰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이겁니다. 심리적 동굴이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본능적으로 이런 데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심리적 동굴. 15세 이전의 아이들은요, 기본적으로 그걸 고아의 원형이라고 하는데, 누군가로부터 버려질 수 있다라는 공포하고, 그 다음에 자기 신체가 약하기 때문에 공격당할 수 있다라는 공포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15살 이전에. 그래서 15살 이전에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자기 동굴이 있어야만이 자기 두뇌가 몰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에, 어느 것 한 주제에 전체 두뇌가 협력을 해서 생각을 해야만이 그 한 주제를 디테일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빠진 연결고리를 생각해낼 수 있는 인간이 된다는 것이죠. 스티브 잡스가 얘기했다. C&D, connect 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E, A, B, C를 커넥트 시켜서 그 사이에서 틈새의 어떤 아이디어를 꺼낼 수 있는 아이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15세 이전에 뭐가 필요해요? 심리적 동굴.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집안에 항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는 자기 방, 또는 자기 보물함, 자기 놀이터, 자기 놀이방 뭐 이런 거. 그 안에서 얘는 이런 충분히 안전한 상황에서 뭔가 깊이 빠지는 몰입을 하는 습관이 이게 있어야지 생겨요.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 환경에서 엄마가 언제든지 문을 열어보면 자기 아이를 발견할 수 있잖아요. 걔는 몰입하는 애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내가 우리 애를 발견하지 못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온 마을이 놀이터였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애가 그 친구랑 어디 놀러 가면 못 찾잖아요. 아무리 불러도 <laughs> 들리지를 않아. 어디 멀리 놀러 가거든요.
방해받지 않고 뭔가를 하는 거죠. 3시간 이상. 근데 이 방해받지 않고 자기 공간에서 이 뭔가를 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밥 먹으라는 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엄마가 이 실수를 또 해요. 이게 사소한 실수인데 결정적인 실수예요. 왜냐면 유년기 때 12세 이전에 자기 놀이에 빠져서 3시간 이상 놀아보지 않은 사람은 청소년기 3시간 이상 공부를 할 수 없는 두뇌가 됩니다. 그러니까 영어 단어조차 외우지 못하는 애가 돼버려요. 그 두뇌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조금 얘가 소꿉장난하고 있는데 시간이 11시 반, 12시, 점심 먹어야지. 아, 그만 놀고 와서 밥 먹어. 굉장히 내가 사랑하는 것 같은데 이게 두뇌를 막 망치고 있는 거예요. 몰입을 못하는 뇌로 만들고 있는 거죠. 자, 몰입을 못하는 뇌로 만드는 게 이제 이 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아까 10과목에서 12가지를 전체를 다 잘하게끔 유도하는 겁니다. 근데 원래 12세 이전에는 이런 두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커리큘럼이 지금처럼 되면 안 됩니다. 중학교 2, 3학년 때는요, 얘가 이제 성인이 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편교육이 가야 돼요. 기술도 좀 알아야 되고 사회도 알아야 되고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근데 12세 때까지는 뭐가 더 소중하냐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에 깊이 빠져들면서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몰입을 하는 거하고 집중력의 호르몬인 노르아드레날린하고 그 의욕의 호르몬인 도파민이 충분히 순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 호르몬의 순환 패턴, 사고의 패턴을 12세 이전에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뭔가 그 공부와 결합된 놀이든 그냥 놀이도 괜찮아요. 차라리. 그런 거를 할 때 밥 먹으라고 방해하면 안 돼요. 그때 밥을 먹지 않고 그 결핍을 참아가면서 자기가 즐거운 놀이를 하고 있어요. 얘가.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만족지연 능력의 출발입니다. 이건 그거 뭐냐? 만족지연 능력을 제가 정의를 내려볼게요. 만족지연 능력이 뭐냐면 자기가 현재 또는 미래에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일을 위해서 자기의 감각적인 쾌락을 참는 능력입니다. 그 능력은 12세 이전에 어떻게 생길까요? 배가 고픈데 노는 게 더 재밌어요. 그때 생깁니다. 왜? 그 나이 때에는 노는 게 더 가치 있는 일이거든요. 내가 집에 가서 밥 먹는 것보다 물론 배는 고프죠. 근데 이 놀이가 너무 재밌는 거야, 지금. 그럼 거기에 더 빠져서 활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얘는 중고등학생이 되고 성인이가 됐을 때 컴퓨터 게임보다는 지금 영어 단어 외우는 게 더 가치 있는 일이야 라고 자기가 판단을 했을 때, 어렸을 때 밥 먹는 거보다는 지금 이 애랑 이거 노는 게 더 가치 있는 일이야. 밥 먹는 걸 참고 더 놀아야지. 이거하고, 단어 외우는 게 가치 있는 일이야. 게임을 하지 말고 단어를 외워야지. 이 심리가 같은 심리예요. 아까 제가 창을 들고 사냥감을 사냥하는 심리하고 카드를 들고 백화점에서 긁는 게 같다고 그랬죠. 이게 정확하게 같은 심리입니다. 두뇌에서. 그래서 이 패턴을 12세 이전에 갖지 못한 애는 중고등학교 성인기에 그 패턴을 갖지 못해요. 평생 갖지 못합니다. 로맨스 자체가 생기질 않아요. 어떤 한 가지 활동에 깊이 들어갈 만한, 좀 끈질기게 도전할 만한 만족지연 능력과 로맨스가 안 생겨요. 놀이, 밥을 굶어가면서 놀아보지 않은 애는. 그게 지금 이제 현대 아이들의 지금 계속 뭔가가 결핍되고 있는 걸 지금 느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됐는데, 자, 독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주제몰입 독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12세 이전에는. 또는 체험. 뭐냐면은, 한두 가지의 체험을 깊이 있게 하라는 겁니다. 깊이 장시간 하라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이것저것, 이것도 90점, 이것도 90점 이렇게 하지 마시고, 12세 이전에는 아이가 지금 낚시에 빠졌다 그러면 낚시에 관한 이론서를 사주고, 낚시에 관한 동화, 낚시에 관한 동영상, 케이블 TV 중에서 낚시 채널, 바다 낚시, 강낚시, 플라잉 낚시, 뭐 투망, 뭐 전부 다. 이게 한 가지 주제에서 굉장히 디테일한 체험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요, 자, 두뇌 속에서는 어떤 현상이 있어요? 초등학교 때까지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체험한다는 거 두뇌 속에서는 뭐예요? 한 뉴런이 굉장히 많은 가지수의 시냅스를 갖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그걸 샛길이라고 그러고, 이 샛길을 잔머리라고 그러고, 이 잔머리가 조금 더 발달한 게 창의성이에요. 지금 공교육 형태로 초등학교 시절을 보내잖아요. 창의성이 어느 애가 돼요? 무슨 얘기냐? 지금 공교육 형태로 초등학교를 보낸 아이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지 않으면 실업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미래의 공무원은 줄어들어요. 왜? 컴퓨터가 또 관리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의사도 줄어드는데 공무원 안 줄어들 것 같아요? 변호사 안 줄어들 것 같아요? 미래 변호사 완전히 사양 직종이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판례에 대한 빅데이터가 공개됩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 고소를 하는 사람도 피고소인도 이 건이 과거 수백 년 동안 어떤 식의 결과가 나왔다는 걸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사례만 쳐놓으면 자동으로 판결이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법정에 안 가요. 변호사를 사지 않아요. 내 컴퓨터가 내 변호사야. 그러니까 사양직종이죠. 그래서 법정에서 누구만 남아요? 대법원하고 몇몇 판사만 남고 다 사라져요. 의사도 이런 꼴이 납니다, 앞으로. 그게 화이트 칼라, 공부 잘해서 갈 수 있는 직업의 50%가 사라진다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 지금 제 아들, 딸이 겪게 될 미래입니다. 그게. 그래서 주제몰입 독서라는 거는 아이가 공룡에 빠졌다면은 공룡에 깊이 빠지게 한 다음에 파충류와 양서류의 차이를 비교하게 만들고 양서류와 어류의 차이를 비교하게 만든 다음에 이 어류가 척추동물이잖아요. 척추동물이 어떻게 포유류까지 진화하는지를 교육시킨 다음에 포유동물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저기 미생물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초등학교 때까지 충분히 경험하게 한 다음에 바이오공학과에 진학시켜야 되는 거죠. 대학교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연구 능력 자체가 안 생겨요. 창의성이 안 생깁니다. 지금 공교육 체계로는 연구 능력이나 창의성을 만드는 체계가 아예 아닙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평균 성적을 포기해야 돼요. 주제 몰입 독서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모가 얘를 이런 방향으로 이끌고 싶어요. 하지만 억지로 이끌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도파민이 줄어들고 어차피 얘는 아무런 시도도 하지 않을 애가 될 거기 때문에, 어차피 미래에는 창의성이 아니면은 뭘 할 수가 없는 시대가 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죠. 그것이 만들기가 됐다. 만약에 장난감을 얘가 갑자기 좋아했는데 또는 컴퓨터 게임을 설계하는, 프로그램하는 것에 지금 이게 sourcing, 컴퓨터 소스를 집어넣는 거, 코딩 교육을 지금 초등학교에 도입을 하려고 한다고 하거든요. 뒤늦었지만 일단 그런 걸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를 만드는 교육이란 말이죠. 게임 소비자가 아니라 게임 생산자를 만드는 교육입니다. 그건 전혀 다르죠. 그런 식으로 어쨌건 초등학교 때 어느 한 가지 주제가 뭐가 됐든지 금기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초등학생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가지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다. 이건 몰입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 소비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게임을 만들도록 하는 것은 몰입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몰입이라는 건 뭐냐면은 난이도가 한없이 높아질 수 있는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그 교육의 목적이라는 책을 쓴, 제가 이제 좀 자세한 강의들은 유튜브 참고해 주시고요. 교육의 목적이라는 쓴 화이트헤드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12세 이전에 어느 한 분야의 학문적 로맨스보다는 체험적 로맨스를 느끼지 못하면은 그 사람은 연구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그때 그냥 100년 전 한 얘기입니다. 100년 전. 뇌과학도 발달하지 않았을 때. 근데 저는 이제 이 사람이 했던 이 이야기를 뇌과학을 공부하면서 깨달았고 그 핵심이 도파민이라는 거였어요. 도파민의 양이 나오는 정도는 15세 이전에 거의 세팅이 되더라고요. 그 의욕의 정도가. 그때 그것이 충분히 나오는 체험을 못하는 애는 성인기가 돼서도 안 나오더라 이거죠. 성인기가 돼서 그게 안 나오는 애는 면역력이 중년이 됐을 때 빨리 떨어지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빨리 암이 찾아오더라 이거예요. 대사증후군이 더 빨리 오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죠. 하나를 잃고 하나를 얻는 컨셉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강의했던 건 뭐냐면 두 가지를 다 얻는 거예요. 미래 실업자가 되지 않고 직장을 잡는 일이며, 좀 더 머리가 좋다면은 창업을 하겠죠. 창업을 하든지 직장 내에 들어가서도 미래에는 이게 로봇과 인공지능이 결합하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내가 약간의 작은 창의성이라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직장에서 잘리질 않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도서관에서 두뇌사용 설명서 한번 사서 읽어보시고요. 책 표지만 있습니다. 지금 여기 책 표지만 있고 1차 강의를 끝내고요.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은 질의응답을 한 30분간 하자고요. 1시까지. 그래서 이걸로 일단 박수치고 1차 강의를 끝내겠습니다.